실제로 보면 못생겼어.
못생겼어.
<laughs> 한마디로 돈 졸라 많은 동네야.
덤벼, 덤벼, 이놈의 소식기. 와와, 와와, 저리가.
아름다운 도시 Seoul, 한강이 흐르고 그 가운데 우뚝 솟은 자본과 욕망의 섬. 오인디맨이 여의도에 왔네. 이제 모두 다 구독하고 좋아해. 여의도 금융가로 왔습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자산을 관리해주는 회사가 많아. 한마디로 돈 졸라 많은 동네야. 아, 여의도 금융가 구조가 얘가 길을 건너서 얘네들한테 잔소리할 수 있는 그런 구조네. 아이고, 피곤하겠다. 지금 서여의도 IFC몰로 왔습니다. 아, 여기 IFC몰이 생기기 전에는 여의도는 직딩들의 회식 문화밖에 없었어. 그런데 이게 생기면서 쇼핑 문화가 시작됐지. 아주 좋은 곳이야. 얼마나 좋은지 한번 가볼까?
덤벼, 덤벼, 이놈의 새끼. 와와, 와와, 저리가.
궁딩이의 뼈만 앙상하게 남았네. 그래도 꼬리는 실하네. 아, 여기 IFC몰에는 비즈니스, 극장, 호텔, 쇼핑, 레스토랑 다 있어, 다 있어. 삼성동의 코엑스 같은 곳이야. 아, 드디어 여의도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와, 저 빨간 기둥 빌딩은 여기 63빌딩에서도 보이네. 진짜 크다. 여기는 여의도의 새로운 랜드마크 파크원입니다. 이 건물의 디자인은 한국적 건축 양식 배흘림 기둥에서 모티브했다고 했는데 실제로 보면 못생겼어.
못생겼어.
<laughs> 여의도에서 제일 못생긴 빌딩 같아. 여의도 금융가 바로 건너편에는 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 아, 이 아파트 1975년에 지어졌어. 이렇게 여의도의 구식 아파트들은 대부분 1970년대 중반에 지어졌어. 겁나 오래되고 겁나 비싸. 장난 아니야. 여의도에 IFC도 생기고 파크원도 생기고 했지만 내 마음속에 여의도의 대표 랜드마크는 63빌딩이야. 한강 위에 솟은 황금빛 빌딩. 와, 진짜 뽀대나잖아.
비가 갠 직후의 여의도 공원입니다. 깜짝이야. 야, 이거 진짜 무섭게 만들었다. 이건 밤에 보면 진짜 무섭겠다. 와. <laughs> 진짜 같아. 아, 이거 영화 괴물이 나왔던 거다. 괴물이다. 여의도에 괴물이 나타났습니다. 오, 진짜 같이 만들었는데. 이렇게 여의도엔 끔찍한 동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어디로 가냐면 여의도의 Friday night에는 낭만의 포장마차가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Let's go. 아, 낭만의 포차 소주 한 잔 고프다 진짜. 와.
이게 여의도 Friday night입니다.